매일 명언을 구독하시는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에 관한 명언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감사한다는 것은 그것을 소중히 여긴다는 것입니다. 무엇이든 사람이 소중히 여기기 시작하면 그 가치는 올라가게 됩니다. 우리가 시련마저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소중히 여긴다는 것은 시련이 지니고 있는 가치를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감사하는 태도는 우리의 삶에서 시련마저도 축복의 계기로 바꿔주는 힘이 있고, 무슨 일을 만나도 또 다른 기회가 있음을 믿고 기다리게 할 줄 압니다. 감사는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까지도 즐겁고 행복하게 하는 무한의 긍정 에너지입니다. 하버드 대학의 긍정심리학 교수인 탈벤 샤르의 감사의 습관이라는 글입니다. 감사하는 습관을 지니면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 특별한 사건을 일부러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좋은 일을 더 확실하게 파악하고 그것을 감사 목록에 추가하면 되는 것입니다. 감사 목록에는 자신에게 소중한 사람의 이름을 쓸 수도 있고 자신이나 또 다른 사람이 행한 고마운 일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감사 목록을 기록하면서 느낀 점을 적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하루를 돌아보십시오. 감사한 일들은 무엇이며 자신의 삶에 행복을 가져다주는 일들이 무엇인지를. 탈벤 샤르. 감사에 관한 명언입니다. 감사의 역량에 따라 행복의 크기가 결정된다. 밀러. 행복은 감사의 문으로 들어오고 불평의 문으로 나간다. 안병욱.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그날 해야 할 일이 있음을 감사하라. 킹슬러. 은혜를 감사로서 받은 사람은 그 빚의 처음 일회분을 갚은 셈이다. 세네카. 하루에 한 번 감사하는 습관은 부가 당신에게 흘러갈 통로로 작용한다. 윌러스 워틀스. 감사하는 마음으로 먹으면 그것만으로 행복해질 수 있다. 지코. 감사는 오랜 우정들을 보존하며 새로운 우정들을 획득한다. 작자 미상. 감사하는 마음은 최고의 미덕이며 모든 미덕의 어버이와 같다. 키케로.
가장 축복받는 사람이 되려면 가장 감사하는 사람이 되라. C. 쿨리지. 감사할 이유를 찾지 못한다면 그 잘못은 전적으로 당신에게 있다. 북미 인디언의 말. 감사하며 받는 자에게 많은 수확이 있다. 블레이크. 그저 감사한 생각을 하늘로 올려보내는 것이야말로 가장 완벽한 기도이다. 지. 레싱. 범사에 감사하라. 신약성경 데살로니가 전서. 당신이 바라는 것이 확장되기를 추구한다면, 그리고 인생의 행복을 추구한다면 당신이 원하는 것보다 더 큰 것을 이뤄낼 수 있다. 내 인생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든 감사하는 법을 배웠을 때 기회, 사람들과의 관계, 심지어 부까지도 내게로 다가왔다. 오프라 윈프리. 감사는 주어진 환경보다 환경에 대한 자신의 태도에 의해 좌우된다. 짐 스티븐즈. 감사는 과거에 주어지는 덕행이 아니라 미래를 살찌게 하는 덕행이다. 영국 속담. 매일 명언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명언을 구독하시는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 십일월은 감사하는 그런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